강아지 체리 먹으면 안 돼요. 체리는 육에서 칠월이 제철로 현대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과일 중 하나다. 내가 체리를 먹을 때 해맑은 미소로 내 앞에 앉는 강아지를 보면 하나 나누어주고 싶을 것이다. 하지만 체리는 주지 않는 것이 좋다. 체리를 먹이면 안 되는 이유. 체리의 씨, 뿌리, 잎에는 강아지에게 독성 물질인 시안화물이 함유되어 있다. 또한 강아지는 체리의 씨는 물론 열매 자체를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다. 따라서 체리를 먹고 나서 위장장애를 겪을 수 있다. 체리 대신 먹일 수 있는 과일. 체리는 비타민 A, C, 섬유질, 항산화 물질, 멜라토닌 등의 영양소를 함유한 과일이다. 하지만 아쉬워할 필요 없다. 비슷한 영양성분을 지니면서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는 과일이 충분히 있다. 체리를 대체할 과일로는 씨를 제거한 사과, 블루베리가 있다. 그렇다고 다량 섭취하게 되면 위장장애 혹은 당분으로 인한 당뇨, 비만 등이 야기될 수 있으므로 이 또한 제한적으로만 주어야 한다. 강아지에게 모르고 체리를 먹였다면? 모르고 강아지에게 일에서 이 개의 체리를 먹였는가? 일에서 이 개의 체리로 중독 증세가 나타날 가능성은 희박하다. 하지만 씨를 삼켰을 경우 그것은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다. 이 경우 평상시와 같이 음식을 주고 대변으로 체리의 씨가 나오는지 확인해보자. 반면에 강아지가 음식을 먹지 못하고 구토 및 복통 증세를 보이면 장폐색을 의심해야 한다. 장폐색은 그 원인인 이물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으므로 최대한 빨리 제거술을 받아야 한다. 만약 강아지가 많은 양의 체리를 먹었다면 아래와 같은 중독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이상 증세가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내원해야 한다. 과호흡, 호흡곤란, 잇몸 및 입안 점막이 연분홍색으로 변화, 경련, 발작, 떨림, 기절, 심장마비. 강아지 블루베리 먹어도 되나요? 항산화 물질 함유한 블루베리, 강아지에게도 슈퍼푸드. 블루베리는 비타민 A, C, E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슈퍼푸드로 강아지에게도 좋은 과일이다. 참고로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방지하여 세포의 노화, 손상을 방지하고 궁극적으로는 암을 예방한다고 알려져 있다. 실제로 이천육 년 알래스카 대학교에서 진행한 썰매견 대상 블루베리 보조적인 급여 시 총항산화 효과 및 운동과 관련된 혈액검사 비교 연구에 따르면 썰매견에게 블루베리를 먹였을 때 혈액 내 산화방지제 성분이 더 높게 측정되었다고 한다. 노견이라면 특히 좋아요. 특히 항산화 물질 중에서도 블루베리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갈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따라서 강아지의 뇌신경 보호 및 노화 방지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만약 노령기에 각종 신체 기능 둔화를 늦추고자 한다면 블루베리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블루베리, 심장 건강 증진시킨다. 블루베리는 심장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다. 이천십구 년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교 연구진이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사람 기준으로 매일 백오십 그램의 블루베리를 먹는 경우 심장질환 발병률이 최고 십오 퍼센트 줄어들었다고 한다. 블루베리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도 불리는 저밀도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자연적으로 낮추기 때문에 심장 건강을 증진하게 되는 것이다. 유전적으로 심장질환에 취약한 견종을 키운다면 잘 알아두도록 하자. 뼈 건강에 좋아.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로 골밀도를 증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뼈와 관절이 약해지는 노견은 물론 골든 리트리버, 래브라도 리트리버, 보더콜리, 셔틀랜드 쉽독, 웰시코기 등 활동성이 높은 견종에게 적합할 것이다. 저칼로리 과일, 비만 강아지에게 적합해. 블루베리는 저칼로리 과일이면서 섬유질이 풍부하다. 따라서 과체중 혹은 비만으로 체중 관리가 필요하다면 좋은 간식이 될 수 있다. 다만 당분도 높기 때문에 모든 간식을 블루베리로 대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강아지 블루베리 급여 시 유의사항. 당분 많아 치석 쌓일 수 있어 영양학적인 효과가 매우 뛰어난 블루베리. 하지만 대부분의 과일이 그렇듯 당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인 급여 시 치석이 쌓일 수 있다. 강아지 양치는 언제나 중요하지만 과일을 급여한다면 특히 잊지 말아야 한다. 소량씩 주기 시작해야. 블루베리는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로 변비에 좋다고 알려져 있다. 그런데 과도하게 먹으면 도리어 변비가 생길 수 있다. 또한 강아지의 위장 상태에 따라 과다 섭취 시 설사를 할 수도 있다. 따라서 모든 과일이 그렇듯 소량씩 급여하고 이상 증세가 없는지 지켜보도록 하자. 강아지 자두 먹어도 되나요? 칠월에 제철인 자두는 달달하고 먹기도 간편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과일이다. 자두는 강아지가 먹어도 괜찮은 과일이다. 하지만 다른 과일과 마찬가지로 많이 먹게 되면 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 또한 통째로 주었을 때 씨가 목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씨는 제거해야 한다. 자두뿐만 아니라 모든 과일의 씨, 줄기, 잎은 주지 않는 것이 좋다. 자두의 영양성분. 자두는 비타민 A, C, 필수 미네랄, 항산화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또한 저칼로리의 고섬유질 과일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가 필요한 강아지에게 급여하기에도 적합하다. 이같이 풍부한 항산화물질을 함유한 자두는 특히 체내 면역력을 강화하여 암 예방, 염증 완화 효과가 있다. 또한 피부 및 신체 장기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자두씨 절대 급여하지 말아야. 이빨, 신체 장기에 치명적일 수 있어 자두씨는 굉장히 딱딱한 편이다. 따라서 강아지가 자두씨를 씹을 때 이빨이나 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또한 강아지가 씨를 삼킬 경우 목에 걸리거나 장이 막히는 장폐색을 유발하기도 한다.
특히 이빨로 씨를 조각내어 삼키면 입이나 체내 장기에 상처가 날 수도 있다. 자두씨, 시안화물 함유하고 있어 자두씨는 체리씨와 마찬가지로 시안화물을 함유하고 있다. 물론 시안화물 중독이 일어나려면 지속적으로 많은 양의 씨를 섭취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시안화물을 섭취해서 좋을 이유도 없다. 소량만 급여해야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지만 자두도 소량만 급여해야 한다. 너무 많은 자두를 먹는 경우 위장장애, 구토, 설사 증세 등을 보일 수 있다. 또한 흔하지는 않지만 강아지에게 자두 알레르기가 있을 수도 있다. 몇몇 강아지의 경우 음식 알레르기로 인해 아나필락시스 반응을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을 심하게 보인다면 급여를 멈추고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다. 강아지 무 먹어도 되나요? 무, 영양 풍부한 채소. 간식으로서의 강아지 무급여는 이점이 많다. 무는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씨 및 칼륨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이면서 강아지가 무를 갉아먹으면서 이빨이 자연스럽게 닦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다만 강아지에 따라 기호성은 달라질 수 있다. 아삭아삭한 생물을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는 반면 특유의 쓴맛 때문에 싫어하는 강아지도 있다. 강아지 무급여 시유이사항은? 소량만 급여해야 무에는 특유의 쓰고 매운맛이 난다. 이 때문에 위장이 예민한 강아지의 경우 배탈이 날 수 있다. 따라서 소량씩만 급여하고 잘 소화시키는지 살펴보자. 무꽃, 씨 절대 급여하지 마세요. 간혹 텃밭에 있는 무를 직접 따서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때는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 무꽃이나 씨는 구토, 설사, 경련 등의 중독 증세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만약 강아지가 무꽃이나 씨를 먹었다면 동물병원에 가도록 하자. 삶은 무, 양념되지 않은 상태로 급여 가능해 삶은 무도 강아지에게 급여할 수 있다. 하지만 사람이 먹는 국이나 조림 형태의 무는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아지에게 염분 중독 위험이 있다. 따라서 삶은 무를 급여하고자 한다면 양념 없이 삶아서 급여하자. 강아지 두부 먹어도 되나요? 건강한 음식 두부, 강아지에게도 좋을까? 두부는 망간, 칼슘, 셀레늄, 인, 구리, 마그네슘, 철분, 아연 함량이 높은 사람에게 이로운 음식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강아지 두부 급여는 부작용이 있다. 따라서 두부를 먹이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당량만 주어야 한다. 강아지 두부 급여 시장점 알레르기 있다면 선택할 수 있어 강아지가 특정 단백질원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다면 두부가 좋은 대체 식품이 될 수 있다. 예민한 강아지의 경우 가공된 육류 단백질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다. 두부는 그러한 강아지들을 위한 훌륭한 대체 단백질원이 될 수 있다. 방광결석 앓고 있다면 적합할 수 있어 방광결석을 앓고 있다면 퓨린을 제한해야 한다. 그리고 두부의 주재료인 콩에는 퓨린이 적게 함유되어 있다.
따라서 두부는 방광결석이 있는 경우 급여할 수 있는 퓨린 제한식으로 알려져 있다. 간 기능에 문제 있다면 선택할 수 있어 만약 강아지의 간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면 동물병원에서는 동물성 단백질을 제한하라고 조언하는 경우가 많다. 이때 두부는 선택할 수 있는 대체 단백질원 중 하나다. 강아지 두부 급여 시 위험성. 강아지에게 두부는 좋은 음식이 될 수도 있지만 위험한 음식이기도 하다. 아래와 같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이다. 두부는 대체 단백질원이지만 강아지가 필요로 하는 일부 아미노산이 빠져있다. 따라서 강아지가 두부만으로는 단백질을 섭취한다면 영양학적 불균형 상태에 빠질 위험이 있다. 콩과다 섭취는 복부에 가스를 차게 한다. 콩 섭취 시 체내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생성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심한 경우 강아지에게 장염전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 콩에 다량 함유된 실리케이트로 인해 신장 결석이 유발될 가능성이 있다. 콩에는 피토에스트로젠과 소화할 수 없는 당이 함유되어 있어 배탈 혹은 복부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강아지 두부, 제한적으로만 가끔 주어야. 강아지 두부 급여는 영양학적 장점도 있지만 위험성이 명확하다. 물론 특별한 경우에 제한적으로 급여하는 것은 문제가 없을 수 있다. 하지만 주급여 식단으로 삼는다면 영양학적 불균형이 일어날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자.